성경 말씀 베드로후서 이 장 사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장 사 절부터 십 장, 아니 십 절, 어, 그 형벌할 줄 아시느니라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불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실 줄 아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에 두어 심판날까지 지키시며
특별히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서 행하며 주관하는 이를 멸시하는 자들에게는 형벌할 줄 아시느니라. 아멘. 네, 심판에 담겨진 격려와 소망이 우리 경건한 사람들에게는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거짓 선지자들, 거짓 교사들에 대한 하나님의 단호한 심판이 어떻게 이루어질지에 대해서 이 베드로 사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권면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난 본문 삼 절 후반부에 보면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본문으로 넘어오면 그 하나님의 심판, 즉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고 불의에 대해서 심판하셨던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내용을 세 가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할 하나님의 성품이 있다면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라는 복음도 하나님의 공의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상징이기도 하지만 공의의 상징이기도 한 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이 공의의 하나님이 아니셨다면 굳이 십자가의 희생은 필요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인간들의 죄의 대가에 대해서는 반드시 그 책임을 물으셔야 하는 분이십니다. 아, 자기 자신과 모순되실 수 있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자신의 공의를 충족시키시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그런 하나님의 공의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사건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동시에 그 십자가의 희생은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거죠. 그 십자가라고 하는 그러한 형상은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십자가 위에 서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은 어느 한순간도 하나님의 이와 같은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큰 두 신앙의 주제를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특별히 오늘 거짓 교사들의 위협과 때로는 유혹과 그런 미혹 가운데에 그 시대를 살아가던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떻게 하면 그러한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을 분명하게 분별하고 그것을 멀리하며 또한 그것과는 좀 동떨어진 경건한 삶을 살아낼 수 있게 할까라는 그 부분에 있어서 베드로 사도는 과거의 성경 역사 속에 있었던 어, 대표적인 심판의 메시지, 악인들에 대한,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심판의 이야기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주에도 우리가 함께 나눴지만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은 이런 호색과 탐심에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주를 부인하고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했다고 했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신의 피값으로 사셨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다 라고 이렇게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했다라는 것이 거짓 교사들의 가장 분명한 두드러지는 특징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의 삶에는 이러한 어떤 호색, 즉 음란한 삶과 또한 탐심으로 가득한 그러한 모습이 거짓 교사들의 특징이죠.
이러한 호색과 탐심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도 여전히 이 세상의 문화 가운데 가득해서 이 문화를 통하여서 여전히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생활의 가치관 가운데 틈타고 있는 주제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성적인 문화 그리고 개인의 자유를 앞세운 그런 탐욕의 문화가 세상의 가치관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거짓 교사들이 가지고 교회에 들어와 교회의 경건한 무리들을 경건치 않은 자들로 넘어뜨리려고 했던 그 주제와 오늘 세상에 가득해 있는 이 문화의 가치관은 결코 다르지 않다라는 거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오늘 베드로 사도가 베드로 후서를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깨닫게 하신 것은 우리를 택하고 부르신 목적이 있다라는 거예요. 거룩한 삶에 있다는 거죠. 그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의 목적인데 거짓 교사들은 우리로 하여금 타락시킨다는 거죠. 우리로 하여금 성적으로 방종하게 하고 세상의 탐심을 가득 품고 욕심껏 살아가게 우리를 타락시킨다라는 거죠. 그런 세상의 가치관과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을 우리는 분명히 경계하고 우리를 향하신 부르심의 뜻을 향하여 우리는 믿음의 덕을 더하는, 지혜를 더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내도록 불렀다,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심판에 대한 메시지로 주어진 것이 범죄한 천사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보면 어, 천사장인 미가엘 선지자와 어, <clears throat> 미가엘 선, 그 천사장과의 전쟁이 있는 그런 어떤 장면이 묘사됩니다. 하늘의 용이 쫓겨받아서 땅 아래로 쫓겨남을 당하는 그러한 모습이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는 기록되어 있는데요. 오늘 범죄한 천사들을 하나님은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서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다라는 거죠. 천사들이라 할지라도 범죄한 천사들은 하나님께서 단호하게 심판하셨다라는 메시지를 사절을 통해서 베드로는 분명히 그 시대의 성도들에게, 아니면 오늘 이 말씀 앞에 설 그리스도인들에게 권고의 말씀을 주고 있는 겁니다. 이 천사의 시험이 에덴 동산에서의 시험을 초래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 하와가 어, 선악과를 따먹기 전에 하와에게 접근했던 이 뱀의 형상으로 접근했던 사단의 역사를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사단은 그 처음 시작부터 하나님이 불의하신 분인 것처럼 그렇게 하와를 미혹합니다. 그들에게 선악과의 열매를 따먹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의 명령이 불필요하고 부당한 명령인 것처럼 이 뱀은 하와에게 그렇게 접근을 합니다. 그리고 유혹하죠. 그것을 먹으면 하나님과 같아질 수 있다라고 미혹하여 인간 공동체 안에 죄의 역사가 시작될 수 있도록 그렇게 틈탔던 것들이 바로 이러한 범죄한 천사들이 저질렀던 만행인 것입니다. 자, 이로 인하여 죄의 열매가 인간 세상에 맺혀지게 되었다는 걸 생각해 볼 때 더더욱 하나님으로부터 심판받은 범죄한 천사들의 그 심판이 얼마나 합당한 심판이었는가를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겠죠. 그들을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다라는 것이 베드로가 하나님의 그 직접적이고 단호한 공의로운 심판을 이야기할 때 첫 번째 예로 들었던 내용입니다. 또는 오늘 오 절 말씀에는 노아의 심판, 즉 노아의 홍수 이야기를 우리에게 생각나게 해줍니다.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다라는 거죠. 이 홍수 심판에 대한 메시지는 우리가 오고 오는 세대를 살아가면서 늘 기억해야 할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 중에 하나입니다. 그때 멸망당한 세상을 베드로 사도는 옛 세상이다 라고 이렇게 분명하게 구분지어 얘기합니다. 그리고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그 심판 가운데에서 보존하셨다라고 이렇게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셔서 그들을 심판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심판하시는 가운데 의로운 노아를 비롯해 그의 가족 일곱 명은 분명히 건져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경건한 자의 삶과 경건치 않은 자의 삶에 대해서 베드로 사도는 이와 같은 노아의 홍수 심판 이야기를 통해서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 경건치 아니한 삶을 자랑하는 자들은 반드시 분명히 이와 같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지만 경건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은 그와 같은 심판에서 분명히 구원을 받을 것이다라는 그 메시지를 노아의 심판 이야기를 통하여 분명히 우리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이야기하는 것이 소돔과 고모라 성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노아의 홍수 사건은 물로 심판한 사건이라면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은 불로 심판한 사건입니다.
노아의 홍수 이야기를 보면 하늘의 샘이 터지고 또 땅 속에 있는 깊은 샘들이 터지는 그런 물이 창궐하여서 모든 호흡 있는 생명을 다 멸하는 심판의 메시지를 갖고 있죠. 소돔과 고모라 성은 하늘에서 불덩어리가 떨어지고 또한 땅에서도 용암이 치솟는 그런 어떤 어, 불과 연관된 심판의 메시지가 소돔과 고모라 성의 심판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육 절 말씀에도 보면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셨다라는 거죠. 불바다가 되게 하신 거죠. 그래서 이러한 어떤 심판의 메시지들이 후세를 살아갈 그러한 사람들에게, 특별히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심이다 라고 베드로 사도는 그렇게 구약에 나타난 이러한 물로 인한 심판, 그리고 불로 주어진 심판, 이 두 대표적인 심판을 이야기하면서 오늘 그 시대를 살아가던 특별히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교사들의 그 경건치 아니한 삶의 문화와 가치관의 혼돈 가운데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을 향한 부르심과 택하심의 방향성을 잃지 않고 경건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권고하시기 위해서 베드로 사도는 이와 같은 구약의 대표적인 심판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이루어질 것이고, 그때가 되면 온 열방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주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영생과 영벌로 나누어져서 이제는 영원한 형벌을 받거나 영원한 생명의 안식을 누리거나 하는 분명한 심판의 때가 올 것입니다. 경건한 자들이 되어 하나님의 건지심을 받는, 구원을 받는 은혜에 거할 것인지, 아니면 경건치 않은 무리들의 가르침에 우리가 혼동되어 그와 같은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될 것인지는 분명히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하나님과 동시에 또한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죄를 범한 천사들과 홍수 이전의 사람들과 소돔과 고모라의 사람들은 이렇게 오늘날 경건치 않은 삶을 살면서 거짓 교사들의 거짓된 가르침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 자들에게 큰 심판에, 분명한 심판에 본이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심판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노아와 롯의 예를 들어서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경건한 자를 어떻게 건지셨는지에 대해서도 분명하게 보고 보게 해 주십니다. 오늘 칠 절 말씀에 보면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라고 이렇게 분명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의로운 롯은 고통을 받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땅의 신앙인들이 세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경건한 삶을 선택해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고자 할 때 이 죄악된 세상의 문화 속에서 우리는 힘겨워하고 때로는 의로운 심령이 상하는 그러한 경험들을 합니다. 어, 너무나도 이렇게 악한 사람들을 보게 될 때, 그리고 거짓된 그러한 세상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때, 그 세상 가운데에서 경건한 사람들이 당하는 그러한 고통들이 있는 거죠. 특별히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 같은 경우에 보면 창세기 십팔 장과 십구 장의 이야기를 보면 소돔성은 특별히 성적으로 극심하게 타락한 그러한 어떤 세대였습니다. 성적으로 아주 타락이 심한 곳이었죠. 롯은 그런 곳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자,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심판을 저지시켜 보려고 백방으로 노력을 해보았지만 그 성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인 열 명이 없어서 심판을 받게 될 정도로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았던 그러한 도시였습니다. 자, 이런 곳에서 롯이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유지한다는 것은 상당히 고통스러운 일이고 또 어려운 일이었을 것이라는 겁니다. 자, 롯이 신앙을 유지했느냐 유지하지 못했느냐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는 없지만 그 소돔성을 심판하기 위해 보냄을 받은 두 천사를 롯이 나그네를 대접하라는 그러한 말씀에 의지하여 그 천사들을 자신의 집으로 모시고 가죠. 모시고 가서 그 천사들을 하룻밤 보낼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자신의 집을 내어드린 그 모습 속에서 그가 여전히 소돔과 고모라라고 하는 성적으로 깊이 타락한 문화 속에 삶을 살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의 어떤 삶의 행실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베드로 후서의 말씀 가운데에도 롯을 의인으로 분명하게 지칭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팔 절 말씀에 보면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자, 롯은 그와 같은 삶의 현장을 살아가면서도 그 성 사람들의 타락한 그러한 성적인 문화에 동화되지 않는 그러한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려고 노력했다라는 거죠. 그리하여 그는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건짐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주께서는 경건한 사람들을 심판에서 건지실 줄 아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구절 말씀을 보면 주께서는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실 줄 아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에 두어 심판날까지 지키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오늘 베드로 사도의 권면을 통해서 거짓 교사들은 당연히 마땅히 심판받게 되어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심판은 거짓 교사들에게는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분명한 경고의 메시지이지만 이 거짓 교사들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는 어떻게 보면 거꾸로 보면 경건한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 자들에게는 격려와 소망의 메시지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세상의 가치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이 어떻게 보면 이 땅에서는 더 성공적인 것처럼 보일 수 있고 더 행복해 보일 수 있고 더 유익하게 보일 수도 있는 그러한 어떤 삶의 어떤 상대적인 어떤 박탈감을 느끼는 그러한 삶을 경건한 자들이, 의로운 자들이 이 세상에서는 느낄 수 있거든요. 그러나 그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거짓 교사들과 이런 어떤 메시지의 그런 삶을 살아간 사람들에게 분명한 심판이 있다라는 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경건한 삶을 선택한 자들에게 격려와 소망의 메시지가 되기에 충분하다라는 겁니다. 베드로 사도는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그 모든 상황을 조정하신다는 것과 그의 택하신 백성들을 지키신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기를 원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이 땅에서의 신앙생활을 살아가면서 이 사실을 분명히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모든 상황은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에도 그 표현이 분명히 드러나 있습니다. 어, 오늘 십 절 말씀에 보면 특별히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서 행하며 주관하시는 이를 멸시하는 자들에게 형벌할 줄 아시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십 절 말씀에 보면 주관하는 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들이 있는 거죠. 거짓 교사들, 거짓 선지자들.
자, 그들의 그 하나님의 그 주권, 하나님의 그러한 주관하는 그러한 어떤 역사를 멸시하는 그러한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분명히 심판을 내리시는 거죠. 그러게 하나님은 이와 같이 어, 주관자로서 여전히 이 세상의 역사 가운데 어, 살아 역사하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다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경건한 삶을 선택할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불의를 행하고 또한 거짓을 어, 이용하고 그러한 삶을 살아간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이 주관하시는 이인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분명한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인 경건한 삶, 그리고 선을 행하는 삶, 그러한 삶으로 우리의 삶을 채워나가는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분명하게 그러한 삶의 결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럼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범죄한 천사들, 또한 악한 세상, 타락한 성읍들을 멸하셨던 것처럼 성도들을 미혹하여 넘어뜨리는 모든 악한 세력들을 분명하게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패역한 세대에 살고 있던 노아와 또한 롯을 분명히 그러한 심판 가운데에서 건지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할 수 있다면 우리도 이러한 악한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부르심의 뜻을 따라 우리의 삶을 선택하고 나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낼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러한 세상 가운데에서 노아를 붙잡으셨고 또한 롯을 붙잡아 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을 붙잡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우리가 담대히 이 세상에서 주어진 삶을 감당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오늘도 이 예배의 자리에서 다시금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의 뜻을 돌아볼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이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거짓된 선지자들과 거짓된 교사들은 그 하나님을 무시하는 삶을 살아가고 제 생각에 있는, 제 마음에 있는 것들을 말하며 경건한 사람들을 미혹하려 하지만 저희들은 더욱더 깨어있어 하나님의 뜻인 선을 쫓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악한 세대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건한 자들을 하나님은 지키시고 또한 그들을 심판 가운데서 분명히 건지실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저희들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